아, 이 고향의 냄새. 네, 언제 맡아도 정겹고 행복한 냄새입니다. 이거 나무 태우는 냄새, 장작 냄새 다들 좋아하십니까? 장작 타는 냄새 좋아하십니까? 야, 고향의 냄새입니다. 이렇게 또 고향에 와서 또 이렇게 이틀 연속으로 이렇게 또 무대를 하게 됐는데, 고향에 와서 또 무대를 하게 돼서 너무너무 기쁘고 또 울산 옹기축제에 이렇게 초대된 것도 너무너무 영광입니다. 아, 여러분 혹시 그거 아십니까? 울산 여기 이제 외고산 옹기마을에서 생산되는 옹기가요, 전국의 50% 이상이 여기서 생산이 된다고 합니다. 정말 놀랍죠? 저도 선민 형님한테 물어봐서 <laughs> 아까 전에 알았는데, 와, 대박이지 않습니까? 전국의 50% 이상이 여기 바로 이곳 울산 외고산 옹기마을에서 생산된다고 하니까 와, 안 놀랄 수가 없습니다. 그리고 또 기네스북에 또 등재되어 있는 세계 최대 옹기도 전시되어 있다고 하고요. 그리고 여기 또 옹기마을에 이렇게 놀러 오시면 볼 것도 많고 또 여러 가지 체험도 할 수 있다고 하니까 이번 10월 1일부터 그리고 3일 다시 8일 돌아오는 금요일까지 이렇게 또 울산 옹기축제를 계속 이어서 할 거니까요. 시간 되시거나 또 가까이 계신 분들은 꼭 놀러 오셔가지고 옹기마을에서 또 즐거운 또 추억 만드시길 바라겠습니다. 네.